안녕하세요. 아일랜드 소속 정대국 프로입니다. 아침에는 날씨가 너무 추워서 긴팔을 입고 나왔는데 이렇게 오후에는 해가 쨍쨍하게 뜨니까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그래서 옷을 벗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레슨 주제는 퍼팅인데요. 심한 슬라이스와 심한 훅, 많은 회원분들이 정말 어려워하십니다. 하지만 이 방법만 있으면은 쉽게 공략할 수 있는데요. 어, 이 방법에 앞서 준비물이 있어요. 바로 골프티 두 개입니다. 이 골프티 두 개로 어떻게 사용하여 퍼팅을 잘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골프티 두 개로 가상의 통과문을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지금 같은 라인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휘는 내리막의 훅라인입니다. 오른쪽으로 한 컵 정도 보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가상의 통과문을 한 컵 지점에 만들어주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홀컵을 보고 당연히 스트로크를 하면 안 되겠죠. 어, 이 가상의 통과문을 볼이 지나가도록 스트로크를 해주면 됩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홀을 보고 치는 것이 아닌 이 가상의 통과문을 볼이 지나간다는 생각으로 스트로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가상의 통과문을 만들어 슬라이스 라이와 훅 lie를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오늘도 역시 문제가 있습니다. 이 가상의 통과문을 만들 때 골프티가 필요했는데요. 과연 몇 개가 필요했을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밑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소정의 상품 보내드리겠습니다. 골프에 관해 궁금한 점이나 고민 있으신 분들께서는 밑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